안녕하세요. 김실장티비의 김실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청담 아파트 인테리어 두 번째 영상인데요. 이 두 번째 영상은 타일 공사가 위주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타일 공사도 만만치 않게 소음이 발생하는 공사예요. 그래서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방법은 빨리 시공을 끝내는 방법밖에 없겠죠. 바닥 전체와 주방 공간 그리고 거실 벽면 같은 경우에는 타일 작업을 다 하기로 했기 때문에 꽤 긴 시간, 한 일주일 정도 잡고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 공사를 하면서 끝부분에는 전기 공사도 조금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함께 보실게요. 오늘은 타일 자재들을 양중하는 날이에요. 바닥 전체와 화장실 두 개, 거실, 아트 월 등등 타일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많아서 타일과 부자재 양이 꽤 많아요. 그래서 날을 잡아서 양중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벽에 어떤 타일을 시공할 건지 미리 정하고 타일이 왔기 때문에 벽에다가 시공할 타일을 한 장씩 놓아두었어요. 클라이언트와 현장 확인하고 시공하게 됩니다. 일단 일 층에 이렇게 타일과 부자재들이 왔어요. 엄청 무겁기 때문에 지게차로 일 층에 내려놓고 작업자들이 현장으로 옮깁니다. 다음날 타일을 시공해요. 이 타일은 거실 벽면의 아트 월 타일이에요. 가로가 천이백 밀리미터가 되는 타일입니다. 본드는 타일용 석재 본드를 사용합니다. 에폭시라고 하기도 하고 일반적으로 A제와 B제를 섞어서 사용해요. 섞어야지만 경화가 되는 제품이에요. 이곳은 안방 화장실이에요. 저 자리는 욕조가 들어간 자리라서 벽돌로 기초 작업을 해놓고 욕조를 올리게 되어 있어요. 화장실 문지방은 없애고 타일 마감하기로 했습니다. 타일은 작업자별로 일이 완전히 분업화되어 있어요. 한쪽에서는 커팅을 계속하고 한쪽에서는 붙이고 한쪽에서는 에폭시 본드를 섞어서 가져다주는 작업을 합니다. 아트 월 타일이 시공되고 있어요. 보통 아트 월은 매지를 넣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는 각을 쳐서 마감을 하는데
현장 용어로 졸리컷 작업이라고 합니다.
타일의 단면이 보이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대신 손이 많이 가겠죠. 타일은 타일 커팅기로 잘라내기도 하지만 아주 미세하게 잘라낼 때는 이렇게 살짝 갈아내기도 해요. 원래는 거실 바닥만 타일로 하기로 했는데 방까지 타일 작업으로 하기로 해서 타일 작업 기간이 조금 늘어났어요. 이럴 경우 문이 안 닫힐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문을 떼서 아래를 조금 잘라내야 합니다. 타일끼리 높낮이를 맞추기 위해서 플라스틱으로 된 평탄 클립을 꼼꼼히 넣어줬어요. 바닥 타일은 수평이 매우 중요해서 처음에 레이저를 띄워서 수평을 보고 작업을 합니다. 타일 이틀째예요. 아트 월은 작업이 끝났어요. 같은 컬러의 두 가지 패턴으로 작업했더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네요. 모서리 단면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서 마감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다른 방들도 시공이 되고 있어요. 타일을 시공한 당일날은 절대 밟으면 안 됩니다. 아직도 이렇게나 많은 타일이 쌓여있네요. 거실 바닥 가운데를 먼저 시공하고 다음날 바닥 모양을 한 다음에 짐들을 쌓아놓고 나머지 부분을 마지막쯤에 시공합니다. 타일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한 장 한 장 신중하게 재단하고 시공해야 하니까요. 바닥 면적의 가운데부터 시공하고 다음날 테두리 부분을 시공해요. 발로 밟으면서 해야 하니까요.
한쪽에서는 벽 타일도 시공해요. 벽 타일은 삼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로 골랐습니다. 타일 간의 높이도 맞추고 매지 간격도 잡아주기 위해 다양한 클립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다면 타일 시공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거죠. 자, 여기도 테두리를 빼놓고는 가운데부터 시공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벽 타일도 거의 다 붙였고 마지막에 이 부분에 매지를 넣게 될 거예요. 여기에는 매지를 넣었어요. 이렇게 요철이 있는 타일은 매지 넣기가 조금 더 까다로워요. 요철이 있어서 매지를 아주 잘 닦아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이 바닥 부분에도 매지를 넣겠죠. 이물질이 끼어 있는 곳은 긁어내고 매지를 넣게 됩니다. 깨끗하게 바닥을 한번 청소하고 매지를 넣어 놓으면 완성도가 높아지는 거죠. 오늘은 필름 작업을 했어요. 기존 문과 문틀에 있는 필름은 떨어지기 쉬운 소재라서 이렇게 다 걷어내고 다시 시공합니다. 벽에 벽지와 붙어있는 부분은 긁어내고 이렇게 기존 필름이 잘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 위에 그냥 시공을 하면 나중에 다 같이 떨어질 수 있어요. 한쪽에서는 필름을 재단합니다. 일일이 사이즈를 재서 길이와 폭에 맞춰서 재단을 해요. 저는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필름 붙인 곳에 프라이머 작업을 합니다. 이 작업을 해야지 필름이 잘 붙어 있어요. 핸디코트 작업을 부분적으로 해야 하는 곳도 있죠. 필름 작업이 중간쯤 진행되고 있어요. 흰색이지만 텍스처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은 필름으로 시공했어요. 이렇게 붙여놓으니 새집 같아지고 있습니다. 문의 모양이 많으면 손이 더 많이 가겠죠. 필름을 붙이고 타일과 이렇게 만나는 면이 보이시죠? 이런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실리콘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마감이 깨끗하게 나와요. 창문 틀도 작업을 하기 위해 빼놨어요. 이건 붙박이장의 문짝입니다. 재단한 필름을 잘 붙이고 헤라와 칼을 이용해서 마감을 하는데 보기에는 쉬워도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필름 마지막 날에 와보니 아주 깨끗하게 마감이 됐어요. 완전 새문이 됐어요. 이제 문틀 부분을 잘 보양해줘야죠. 붙박이장도 깨끗하게 붙였습니다. 손잡이를 교체해주면 더 이뻐질 거예요. 오늘은 베란다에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설치합니다. 기존의 등자리에 전원을 연결하고 천정에 설치하는데 기존에 석고보드가 시공돼 있어서 석고보드를 뚫고 콘크리트에 앙카를 이용해서 박아줘야 해요. 석고보드는 약하니까요. 가운데 조명이 들어오고 양쪽에는 바람이 나와서 빨래가 빨리 건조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반 건조대보다 비싸긴 하지만 설치해 놓으면 정말 편한 제품입니다. 오늘은 마무리 목공과 전기 작업을 진행했어요. 욕실에 간접등을 넣어야 해서 전선을 배선했고 거실에 매입등이나 간접등 자리를 타공하고 전선을 스위치에 연결하는 작업을 합니다. 이런 작업은 도배나 도장 작업을 하기 전에 해 놓아야 돼요. 그리고 바닥 전체를 타일로 작업했기 때문에 타일 작업이 끝나고 목재로 걸레받이를 해줘야 도배를 했을 때 마감이 깨끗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도배지를 좀 뜯어내고 이렇게 걸레받이를 해줍니다. 콘크리트인 벽면은 실리콘으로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주택은 점검구가 따로 없기 때문에 전선이 지나가기 위해서 중간중간 타공을 해주는데 이것도 메꿔놔야 도배를 하겠죠. 주택은 보통 천정 내부가 높지 않아서 전기 작업하기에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정말 고생하시면서 작업을 하셨어요. 오늘은 청담동 아파트 공사 두 번째 영상이었어요. 이제 공사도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주말 공사를 못해서 그런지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더 꼼꼼한 마감을 준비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